신발 날리세요. 네, 어머님 날리세요. 오! 그 다음 어머님 날리세요. 홈런이십니다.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더, 네. 오! 잠깐만, 우리 신발 날리기에 달인이십니다. 우와! 아직까지 가능성 있으니까 신발 그대로 벗고 계세요. 자, 그 다음 어머님 신발을 날리십시오. 우와! 잠깐만요. 이 신발을 쳐낼 수도 있습니다. 네, 아까 어떤 아버님이 쳐내서 2등 1등 됐습니다. 네. 오! 자, 그 다음 어머님 신발을 날리십시오. 아우, 좋아요. 그 다음 어머님 신발 쳐내요. <laughs> 자, 이제 홈런이십니다. 자, 그 다음 어머님. 자, 이제 우리 할머님. 자, 할머님. 할머니의 저력을. 아우, 좋습니다. 이제 마지막 어머님. 마지막 할머니. 신발을 날리십시오. 잘했습니다. 네, 그래서 여기 신발의 주인공 어머니 어디 계세요? 자, 어머님 우승입니다. 우와. 자, 그 다음 아버님. 오! 신발을 날리십시오. 아, 자, 이제 마지막 아버님 남았습니다. 네, 마지막. 네. <laughs> 그래서 요 아버님 1등이십니다.